남북통합문화센터 평화통일 열린 강좌 신효숙 강사님과 함께 북한 해외 유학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삼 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역사적 사건은 소련과 동유럽 사회주의 몰락과 동서독 통합, 이 시기의 유학생 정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때를 가장 잘 바라볼 수 있는 게 바로 마지막 선택입니다. 아, 북한의 유학, 북한 유학생들이 소련과 동유럽의 열한 명이 이제 망명을 신청해서 이제 한국에 들어오게 되는데, 이 책이 출간된 게 구십일 년도입니다. 바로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그 다음에 이것이 나왔는데, 이 책을 보게 되면 어, 자신이 어떻게 해서 어, 유학생에 선발되었는지 이런 성장 과정과 그런 학업 과정, 그리고 유학생으로 선발돼서 이렇게 동유럽에 이제 나가서 유학생활을 하는데 그 어려움들, 그리고 어, 특히 이렇게 개혁개방 이런 과정에서, 그리고 사회주의가 몰락하는 과정에서 어, 정말 북한으로 돌아가야 되는지, 북한의 가족과 형제들이 있는데 왜 이 가족들을 버리고, 그리고 북한에 돌아가면 자신의 출세나 미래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데 이러한 것을 놔두고 왜 자신이 망명을 선택할 수 없었는지가 생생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그 예를 한 가지 예를 통해서 보려고 해요. 어, 정영철 학생은 김책공업종합대학을 다니다가 이 학년 때 이제 장학생 선발 시험을 봐서 선발이 되고 팔십육 년도에 동독으로 유학생으로 파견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곳에서 이제 생활을 보게 되면, 어, 매주 이제 그 생활총화와 사상 검열을 하고 그러는데, 어, 가장 저에게 이제 주목했던 건 뭐냐면, 어, 바로 해외 유학생 중에서 북한 유학생이 가장 거지더라. 그러니까 그 동유럽이라고 하면 사회주의권이기 때문에 사회주의권의 유학생들이 많았어요. 전국, 이렇게 전 세계의 유학생, 그것도 제삼 세계에서 와 있는 유학생 중에서도 북한 유학생이 가장 가난한 거지라고 하는 것을 아는데 그리 오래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라고 해요. 어, 그것은 바로 이제 그 어, 정부에서 이제 이렇게 유학비를 주는데 그 유학비가 세 끼 정도 먹기가 상당히 힘든 상황이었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되나 고민 고민하다가 보통 우리 유학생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방학, 방학이 된다. 그러면 자기 고국에 한번 갔다 오던가 비행기 펴두고, 아니면 가장 중요한 게 세계 여행 한번 한던가 국내 여행, 아니면 그 이웃 나라 여행을 하는데 그것은 생각도 못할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아르바이트 하는 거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그 공장에 노동자로 들어가서 일을 해서 돈을 정말 벌어서 자기 생활비와 그리고 일부는 뭔가 물건을 사서 북한에 부칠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어, 또 하나 나오는 것이 북한 체제에 대한 이제 고민이에요. 본인은 이제 북한 체제가 가장 사회주의에서 우월한 국가고 주체 사상이 최고라고 들었는데 이제 유학생 동료들이 물어보는 것이죠. 어, 왜 김일성에서 김정은으로 왜 어떻게 체제 세습을 해? 그리고 주체 사상은 뭐야? 라고 물었을 때 이것을 대응하기가 상당히 많이 어려웠다. 그리고 좀 더 이제 이 망명을 고민하게 됐던 것이 팔십구 년도에 팔십구 년도에 북한에 들어갔다 와요. 그러니까 북한은 이제 해외에 와 있을 때 학생들을 관리할 때 매주 생활총화하는 거 외에 유학 기간이 삼 년에 한 번 또는 이제 그때 나라마다 다르고 시기마다 다른데 어떤 경우에 삼 년에 한 번, 어떤 건 이 년, 어떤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방학에 북한에 들어가야 돼요. 북한에 들어가서 한두 달 정도 사상교육을 받고 와야 돼요. 그래서 딱 들어갔더니 팔십구 년도에 그 동서독의 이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기 전에 이러한 엄청난 것을 겪고 있는 상황에 북한을 닦았더니 하나도 변화된 것이 없는 뭔가 암울한 북한의 상황. 국민들은 여전히 먹고 살기 힘들고 그리고 사상을 옥죄이고 어, 그리고 이런 체제에 어떤 변화된 것이 없는 것 같은 이런 걸 보면서 내가 북한으로 돌아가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면서 결국 저기는 자신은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을 때 동독 주민과 더불어서 베를린 장벽을 넘었다. 그래서 서독 대사관에 망명 신청하고 그 다음에 한국으로 왔다. 이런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당시에도 이런 세계 정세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좀 봐야 되는 게 동유럽의 개혁 개방의 움직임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중요한 게 아까 오십 년대와 마찬가지 이때도 폴란드와 헝가리예요. 팔십구 년도에 폴란드와 헝가리가 모든 시민들이 막 이런 이제 움직임 속에서 그 자유 총선거를 실시해요. 아주 이렇게 뭐냐면, 그러니까 데모하는 걸 데모 정도를 떠나서 아예 선거를 통해서 폴란드와 헝가리의 그 국민들이 선거를 당 선거를 하는데 공산당을 찍지 않고 공산당이 아닌 자유 쪽에 가까운 이 당을 선발을 해요. 그럼 뭐냐면 결국 집권당이 공산당이 아닌 거죠. 이렇게 하면서 사회주의가 완전히 몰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십 년도에 동서독 통일, 그리고 구십일 년도에는 소련 연방이 해체가 돼버려서 열 개 국가 이상이 소련에서 독립이 되면서 러시아, 중앙아시아, 뿌리발틱 삼 국 이런 나라들이 이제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당시에 이제 유학생 정책을 보게 되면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상당히 많은 숫자의 유학생을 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나라의 경우는 자료가 없어서 보지를 않고 소련의 경우만 보게 되면 매년 백 명에서 삼백 명, 이건 그러니까 사 년제 중심의 국비 유학생입니다. 백 명, 삼백 유학생을 이제 파견을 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팔십구 년도, 구십 년도 이 시기에 엄청나게 이제 자유화 운동이 벌어지다 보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이대로 유학생 놔두면 물들어 버리겠다. 그럼 북한에 위험하겠다 해가지고 차례대로 이렇게 유학생을 소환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아까 이제 소련, 동유럽, 체코, 헝가리 유학생들이 이제 나는 못 가겠다, 나는 망명하겠다 해서 망명하면서 이 당시에 이런 실태들이 드러난 것이고, 어, 그러면서 그 이후에 그 소련, 동유럽으로 유학생을 최소한으로 파견하거나 아니면 파견하거나 하거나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보게 되면 천구백구십 년대 하게 되면 벌써 김일성의 중국, 그리고 어, 북한의 고난의 행군 시기라고 해서 가장 어려웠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제 국비 유학생을 거의 파견하기가 아주 힘든 상황, 어, 그런 상황. 그리고 이천 년대 들어오게 되면 이제 조금씩 이 문을 열기 시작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그 저는 아까 그 가난한 북한 유학생이 <laughs> 아르바이트를 했다는 점이 되게 인상 깊은데 <laughs> 북한 유학생 신분으로 그 유학을 간 나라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게 자유로운지 궁금합니다.
그 북한에 나갈 때 사전교육으로 가장 먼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유학생들 사전교육이에요. 어, 외국에 나가면 외국과 북한을 비교하지 말라. 자유주의 행동하지 말라. 장사하지 말라. 그리고 외국에 있는 여성, 여성들이나 같은 북한 학생들끼리 연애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국 입장에서는 그 장사라고 하는 게 뭔가 뭐 그러니까 북한의 그 괜찮은 물건들 가져가서 이렇게 물물교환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해서 장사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같은 사회주의권이라고 하더라도 소련이나 동유럽 같은 경우에 또 이제 약간 이제 시장들이 있어서 일부 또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개인이 이제 또 현장에 가서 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게 만약에 이제 팔십 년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양 청년 학생, 세계 청년 학생 축전 이렇게 세계적인 행사를 할 때 각 대사관별로 돈을 북한에 보내도록 해요. 그 학생들도 동참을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이제 학생들도 그 대사관에서 일부 같이 학생들을 다 끌고 탄광에 가서 일을 하도록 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받은 돈 일부를, 일부는 개인한테 조금 주고 나머지 이 큰 비율은 북한의 대사관에서 받아서 북한으로 이렇게 보내는 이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소련과 북한이 어떻게 됐든 사회주의 진영 안에서 함께 연대하고 있었을 텐데 북한 출신의 국비 유학생이면 북한 입장에서는 북한의 자산이랑 똑같았을 텐데 소련을 통한 망명이 가능했다는 게 소련 측에 북한이 따로 이의 제기를 하거나 항의를 하지 않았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그 아까 허웅배 씨 같은 경우에 그때 아홉 명, 최선옥 씨 여사에 의하면 국립영화대학 학생 여덟 명과 자신도 어, 이때 황장엽이 유학을 갔었을 때 그 아내도 바로 북한 유학생이었어요. 근데 북한 유학생이었는데 아내하고 황장엽 씨와 아내가 여기서 연애를 했어요. 북한에서 연애를 하게 되면 무조건 북한 소환이에요. 근데 둘 다 소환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아내가 내가 양보하겠다. 그리고 최선옥 씨랑 같이 이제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환이 되는 이런 상황이었고, 허웅배 씨 같은 경우도 최선옥 여사하고 같이 연애를 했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데, 어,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이 어, 바로 이제 흐루시초프가 어, 얘기를 했던 게 바로 개인 숭배하면 안 된다. 스탈린 격하 운동을 했던 시기였고, 그리고 소련하고 북한하고 약간의 이런 갈등 관계가 있었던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집단 망명을 신청을 하는데 러시아권이라고 하더라도 망명을 했는데 돌아가서 이 사람은 숙청되겠구나. 여긴 왜냐하면 공개적으로 김일성 우상을 비판했기 때문에 여긴 완전 숙청 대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도 이거는 안 되겠다라고 해서 망명을 받아줬어요. 대사에 어떤 조치를 취해주냐면 모스크바에 있게 되면 북한으로 하여금 약간 좀 어려운 상황이다 해서 어, 여기를 저기 있죠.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이렇게 우즈베키스탄 이쪽으로 이제 보내버려요. 그래서 여기서 한 십 년 정도 있다가 이제 나중에 다시 모스크바로 오게 됐다. 그리고 아까 김일성 왕조 성립 비사를 쓸 수 있었던 것도 중앙아시아에서 이제 살았기 때문에 그 소련군 이제 소련 군정식에 참여했다가 소련군들을 숙청해가지고 다시 왔던 그런 사람들이 생존하고 있었어요. 그런 분들을 만나서 했던 얘기들을 책 속에 기록했던 것입니다.
좀 전에 그 북한 학생들끼리도 연애가 금지되어 있잖아요. 그런 그러면 혹시 그 금지된 상황에서도 연애를 했고 그러면 북한 유학생이랑 외국 학생이랑 연애를 했거나 그런 사례는 혹시 있을까요? <laughs> 궁금합니다.
네.
그 이제 그러니까 북한 학생들이 이제 이제 원래 나갔을 때는 연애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사람의 감정을 어떻게 막아요? 좋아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예로 황장엽 씨 같은 경우 그 유학으로 만나서 결국 오십삼 년도에 아내만 먼저 들어가서 그래서 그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최성윤 여사가 아, 그 당시는 그래도 좀 약간 좀 부드러웠나 봐요. 어, 거기서 같이 여러, 여러 명의 학생 놓고 결혼식을 했대요. 그러니까 구두로 결혼하고 난 다음에 당신이 먼저 북한 가라. 그래서 아이를 낳아라 해서 이제 북한 가서 아이를 낳아서 나중에 이제 북한 가서 다시 이제 결혼을 한 그런 사, 사례이고, 그래도 힘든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북한에 이렇게 최성윤 여사처럼 이제 북한 이제 소련에 남은 경우도 있고 있는데, 어, 이런 동유럽에 가서 바로 소련의 여성 또는 동유럽의 여성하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절대 같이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학생만 소환이 돼요. 그래서 여성과 아이가 남아서 살고 있다가 지금 계속 수소문해서 뒤늦게 이제 이런 게 유튜브를 보게 되시면 이런 이제 북한 유학생과 만나서 연애하고 아이를 낳았던 이런 사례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가슴 아픈 다큐멘터리들이 많습니다.
네, 저도 본 것 같아요. 독일에 이제 유학 갔다가 독일 여성이랑 사랑에 빠졌는데 사십오 년 동안 그 독일 여성이 북한 그 남편을 계속 그리워하고 이렇게 보고 싶어 하는 그런 걸 보면서 되게 좀 찡했던 <laughs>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아유 또 이런 북한 해외 유학에서 러브 스토리까지 저희가 <laughs> 들어봤고요. 또 사 부 내용 기대하면서 또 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